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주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호주는 이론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호주 사람들은 매우 높은 생활 수준을 누리고 있으며 개인 자산 규모 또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또한 일과 삶의 균형도 잘 맞춰져 있고 교육이나 의료 같은 필수 서비스의 접근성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런 성과를 이루는 동안에도 부의 평등성이 아주 잘 유지됐다는 겁니다. 부의 축적을 엄격히 규제하는 일본이나 소수 인구로 부를 분배하는 아이슬란드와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아요. 지금까진 너무 좋은 이야기 같지만 사실 호주도 분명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호주는 여러 차례 세계 경제를 뒤흔든 문제적 산업들에 여전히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어요. 그리고 거래하는 주요 교역 상대국들도 꼭 바람직하다고만은 볼 수 없습니다. 호주는 미국과 가장 가까운 현대적 동맹국 중 하나면서 동시에 중국 자원 수출에 거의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입장 자체가 평소에도 상당히 이례적인데 최근 글로벌 정세가 불안해지면서 두 초강대국의 압력에 훨씬 취약한 상태가 됐죠. 게다가 외부 압력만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조용히 누적된 내부 문제까지 같이 터질 수 있는 위험이 커졌습니다. 호주는 지금까지 그 취약점을 잘 숨겨왔을 뿐이지 문제가 없는 건 아니에요. 대표적인 게 바로 호주의 악명 높은 부동산 시장입니다. 오랜 기간 억지로 유지해온 이 부동산 시장이 오히려 문제를 더 심화시켰고요. 하지만 여기서 호주의 강점도 인정해야 합니다. 여전히 세계에서 손꼽히는 무역수지 흑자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럼 현재 호주는 정확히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까요? 문제는 얼마나 심각하고 해결 가능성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호주도 복권에 당첨된 나라라고 표현합니다. 천연자원 덕에 부자가 됐지만 그걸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위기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얻은 이익을 소비하는 게 훨씬 쉽고 빠르니까요. 호주의 수출 품목은 세계에서 가장 다양성이 낮은 편이며 정제조차 하지 않은 천연자원과 농산물 비중이 엄청 높습니다. 즉 경제의 큰 부분이 글로벌 자원 가격과 무역 협정에 좌우된다는 뜻이에요. 다행히 미국과의 무역 규모는 상대적으로 작고 호주가 미국으로부터 더 많이 수입하는 구조라 약간 완충이 됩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무역 보호주의가 강해지고 있다는 건 분명 호주 경제에 나쁜 소식입니다. 게다가 호주의 두 번째 수출 품목이 석탄인데요. 석탄은 환경 문제도 심각하고 대체 에너지의 등장으로 소비가 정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 천연자원 의존이 심하면 반드시 따라오는 부작용이 있어요. 바로 부패입니다. 자원이 너무 쉽게 돈을 만들어주니까 악용하려는 유혹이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주가 오랫동안 번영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건 바로 견고한 제도 덕분입니다. 하지만 이 제도도 완벽하진 않아요. 특히 천연자원 부를 국민 전체의 번영으로 연결시키는 데 필요한 자원세 부과 활용에는 꽤 실패했습니다. 호주는 예전에 자원 채굴 수익 배분을 바꿔보려 했지만 결국 강력한 로비에 밀려 무산됐어요. 심지어 일부 산업에서는 기업들이 자원을 가져가도록 정부가 돈까지 지원해줍니다. 예를 들면 올해만 해도 천연가스 산업에 150억 달러 넘는 보조금과 세금 감면을 줬어요.
이게 국민 에너지 비용을 낮추는 데 쓰였다면 이해할 수 있었겠지만 오히려 해외에서 호주 자원인 가스를 비싼 값에 사오는 웃긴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자, 다시 부동산 얘기로 넘어가 보죠. 호주의 대도시 부동산 가격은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비쌉니다. 호주가 다문화 사회로 성장하면서 이민자 수가 급증했고 이들이 정착하려면 당연히 주거 공간이 필요했죠. 특히 이미 자산을 가진 고소득 국가 출신 이민자들이 많습니다. 이들이 좋은 환경을 찾아 호주를 선택하면서 주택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예요. 호주 정부도 외국인 주택 구매를 제한하려고 했습니다. 2년 동안 외국인 주택 구매를 금지하는 조치를 도입했어요. 그런데 현실은 외국인 구매가 전체 거래량의 극히 일부일 뿐이고 오히려 이민자들이나 학생비자 소지자들의 수요가 훨씬 컸던 겁니다. 심지어 현재 호주의 세금 정책은 부동산 투자를 장려하는 구조입니다. 일부 고소득층은 오히려 한두 채의 투자용 부동산을 안 가지면 무책임하다고 여겨질 정도니까요. 이렇게 부채를 끌어들여 부동산 투자를 부추긴 결과 호주의 가계부채 수준은 세계 2위입니다. 참고로 1위는 특이한 금융 시스템을 가진 스위스입니다. 정리하면 정부 부채는 안정적이지만 개인 부채는 매우 심각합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호주인들에게 이 부채는 선진적인 재정 전략 때문이 아니라 단지 내 집 마련을 위한 필수 조건일 뿐입니다. 일반 호주인들조차 임대 생활을 하면서 개인 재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내 집 마련에 대한 욕구가 극심합니다. 게다가 임대료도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호주에서는 주택담보대출을 갚는 쪽이 오히려 임대료 내는 것보다 더 안정적인 선택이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집값은 너무 올라버려서 집 소유가 은퇴 전략의 필수 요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집이 없으면 은퇴 후 끊임없이 치솟는 임대료를 감당할 수가 없거든요. 문제는 정부 정책들도 결국 집값을 낮추기보단 보조금과 세금 감면으로 첫 주택 구매를 돕는 데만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수요만 자극하고 집값은 또 오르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어요. 그리고 소득 문제도 있습니다. 호주는 최저임금 수준은 매우 높지만 초고소득층 유입은 실리콘밸리나 런던, 홍콩에 비해 약합니다. 즉 높은 임대료를 아무렇지 않게 감당할 수 있는 수요층이 적은 편이에요. 한편 공급 문제는 더 심각합니다. 호주는 땅은 넓지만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도시는 적고 그 도시들 안에서도 주택 공급을 제한하는 규제가 여전합니다. 게다가 인지세라는 제도가 있어서 주택 매각 시 최대 6.5%를 세금으로 내야 하는데 이 때문에 기존 주택 소유자들이 집을 팔지 않고 그냥 들고 있게 됩니다. 결국 시장에 매물이 안 나오니까 공급은 더 줄어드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또 호주에서는 광산 같은 고소득 직업들이 워낙 매력적이라 건설업 인력 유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새 집을 짓고 싶어도 인건비가 너무 비싸다는 얘기죠. 결국 개인들은 집값 하락을 원하지 않고 주정부는 세금 감소를 원치 않고 연방정부는 고용시장 위축을 꺼려하는 모두가 서로 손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문제에도 불구하고 호주는 부의 평등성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소득 불평등은 생각보다 높지만 부의 불평등은 매우 낮습니다. 이는 상당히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그 비결은 주택입니다. 호주에서는 주택을 소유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국민들이 부를 쌓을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 부의 기반은 사실 젊은 세대가 고스란히 비용을 떠안으면서 만들어진 겁니다. 노령층은 싸게 집을 사고 젊은 세대는 비싼 집과 높은 세금 부담을 짊어진 거죠. 좋은 소식은 호주는 여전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수단이 많다는 겁니다. 나쁜 소식은 아직 그걸 제대로 활용하려는 정치적 의지가 별로 보이지 않는다는 거고요. 2025년 5월 3일 이제 곧 중요한 선거가 다가오는데 과연 이번에는 진짜 변화를 만들 수 있을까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최신 유학 정책과 전략, 빠르고 정확하게 알고 싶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엑스퍼트 유학이민이 함께합니다.